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혹시 울릉도 가보셨습니까? 울릉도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모두 다, 다 알고 계시지만 가본 분은 많이 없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요즘 얼마 전에 또 낚시 대회도 있었죠. 그리고 또 여행 유튜버, 낚시 유튜버들이 많기 때문에 요즘은 그래서 손쉽게 울릉도 정보를 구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울릉도는 육지에서 적게는 백육십 킬로미터, 많게는 이백 킬로미터가 넘는 상당히 먼 곳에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지만 쉽게 가볼 수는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울릉도의 자연 환경이나 경치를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아마 작은 제주도라고 생각이 될 만큼 상당한 어자원, 너무나 볼 것이 넘치는 곳이기 때문에 저 역시도 매해 울릉도를 찾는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울릉도 뽕을 맞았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이곳 포항에 온 이유는 바로 저기 보입니다. 포항 울릉도간을 운행하는 엘도라도 익스프레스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곳 포항에 방문을 했습니다. 좀 특별한 날인데요. 바로 취항식입니다. 기존에 알고 있던 쾌속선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삼천 톤급의 고속 쾌속선입니다. 칠월 팔일부터 신규 취항을 해서 운행을 하게 되고요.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가장 신조선인 엘도라도 익스프레스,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길 바라면서 마음껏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취항식이기 때문에 좀 북적북적한데요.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엘도라도 익스프레스호 취항식이 시작됩니다.
요즘에 울릉도 가는 크루즈선이 두 곳이나 생겼습니다. 근데 적게는 뭐 네 시간, 많게는 여섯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사실 우리 같은 낚시인들에게는 대기 시간이 너무 많다는 불만들이 가끔씩 있더라고요. 낚시인들에게는 시간이 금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은 소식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존에 포항 울릉간 교통수단의 효자였던 배가 있죠. 당시 세계 최고의 수준이었던 쾌속선인 썬플라워가 이천이십 년 퇴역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팔일부터 그 뒤를 이어 썬플라워호와 같은 조선소에서 건조돼서 좀 더 크고 더욱더 빠르고 쾌적하게 보완된 동급 중에서는 세계 최고의 쌍동 쾌속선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지금 시끌벅적합니다. 취항식 중인데요. 시끌벅적합니다. 아, 여기 있는 배가 바로 엘도라도 익스프레스호입니다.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기존에 있는 선라이즈호와 비교를 해보시면 대단히 큽니다. 지금 운행 중인 선라이즈호에 비해서 톤수는 약 여덟 배, 그리고 크기 또한 약 두 배 이상 크다고 합니다. 배가 막 상당히 큽니다. 칠월 팔일부터 이곳 포항에서 출발을 해서 두 시간 오십 분 만에 울릉 사동항으로 도착을 합니다. 원래 예정은 도동항으로 되어 있으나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공사 후에는 도동항이 유력하다고 하네요. 포항에서 열 시 이십 분에 출항을 하고요. 울릉도에서 세 시 정각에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 쾌속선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삼천 톤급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빠르다고 합니다. 약 백 톤 화물을 싣고 오십 노트 이상으로 세계에서 가장 빠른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엔진 마력이 무려, 이게 봐야 됩니다. 엔진 마력이 무려 삼만 이천백칠십 톤이라고 합니다. 저도 배 좀 타본 놈인데, 우와. <laughs> 덤프트럭 이십사 톤이 한 사백 마력 정도 하니까 차가 몇 대고. <laughs> 자, 들어가 보시죠. 선실이 엄청납니다. 제가 예전에 타봤던 그런 쾌속선과는 사이즈가 완전 어마무시하게 다른데요. 수용인원도 엄청납니다. 구백칠십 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는 상당히 큰 규모의 좌석을 자랑하고요. 쾌속선이라고 하면 큰 단점이 있죠. 바로 멀미입니다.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멀미를 최소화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울릉도 한번 잘못 들어가면 발 묶여서 집에 못 온다. 지금 신조선이고 기술력이 예전보다 상당히 향상돼서 높은 파도와 기상 영향을 좀 덜 받기 때문에 소형 쾌속선에 비해서 결항 확률이 현저히 줄었다고 합니다. 울릉도 오면 다리 묶인다는 얘기 이제 옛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울릉도로 가는 출항지가 대한민국에 약 네 곳이 있습니다. 그곳 중에서 포항은 이백십칠 킬로미터로 가장 먼 거리에 있는데요. 드디어 엘도라도 익스프레스호가 포항에서 울릉까지 두 시간 오십 분 만에 주파를 한다고 합니다. 즉 포항에서 울릉까지 두 시간대 운항이 된다고 합니다. 와. 자, 신조선인 만큼 부대 시설도 고급으로 되어 있다고 하니까 내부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좌석은 이코노미, 비즈니스, 퍼스트로 되어 있는데요. 간격이 상당히 넓습니다. 우등석 사이즈에 상당히 큰 사이즈입니다. 제가 키가 백구십 좀 넘으니까 <laughs> 창가 또한 상당히 넓네요. 약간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아, 진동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 못 느끼겠습니다. 너울이 크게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관계자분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주의보가 아닌 이상은 엘도라도 익스프레스호는 출항을 한다고 합니다. 신조선이기 때문에 타보니까 진짜 공간이 되게 넓어요. 이코노미 타면 옆 사람하고 끼고 했는데 앞뒤 간격이라든지 이게 상당히 넓습니다. 속도 보십시오. 와, 속도 <laughs> 막 날아갑니다. 날아가요. 세계에서 알아준다는 배를 이렇게 취항식에 타고 있다는 것만 해도 상당히 감개무량합니다. 아, 배가 너울을 거의 안 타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이코노미석이 지금 정가로 팔만 원 정도 하는데 이벤트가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시에 출항했는데 네 시 조금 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대형 화물칸입니다. 화물칸도 상당히 큽니다. 바로 비즈니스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 클래스와 비즈니스 클래스 이 층이거든요. 의자 시트가 다릅니다. 야, 휴대폰 충전할 도 있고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창가가 너무 잘 되어 있네요. 간격이 상당히 넓습니다. 비즈니스석인데요. 선미 부분은 퍼스트 클래스 좌석 전용이고요. 선수 중간과 앞쪽은 비즈니스 클래스인데요. 조용합니다. 진짜 쾌속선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편합니다. 진짜.
대망의 퍼스트 클래스. 유튜브 아니면 언제 이렇게 퍼스트 클래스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까? 매점도 있고.
어서와.
퍼스트 클래스. 이야, 이 처음 본다. <laughs> 퍼스트 클래스는 확실히 다릅니다. 가격도 조금 비싸죠. 자, 한번 앉아볼까? 뒤로 이렇게 제끼는 겁니다. 와, 아, 좋다. 시원하니. 코골기도 좋겠습니다. 솔직히 오늘 너울이 많이 쳐서 선라이즈 오는 결항이거든요. 솔직히 너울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예 너무 편합니다. 저도 배를 많이 타봤기 때문에 웬만하면 멀미 잘 안 하는데, 작은 쾌속선들은 너울이 조금 있으면 롤링이 좀 되게 심해서 멀미가 약간 올 때도 있는데 아예 모르겠어요. 진짜로 너울이 있는지 모를 정도로 상당히 편안합니다. 저기 울릉도야. 울릉도 보이지? 네. <laughs> 롤링 없이 진짜 편안하게 왔습니다. 정확하게 두 시간 오십 분 만에 도착이 되네요. 도착했습니다. 너무 편하다 근데 진짜. 오늘 이렇게 엘도라도 익스프레스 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편안하게 왔습니다. 대기 시간이라든지 속도라든지 여러 면에서 저한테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울릉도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선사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이제 낚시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어르신, 회장님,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어? 내가 뭐든지 할게. 이렇게 싹싹 빌게.
다.